네, 이제 그 호텔에 왔는데 이미 영상을 많이 찍었거든요. 영상 많이 찍었는데 지금 제가 아마 업로드를 좀 짧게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여기 와이파이가 터지면 유튜브가 안 되고 카톡도 안 되더라고. 브이피엔을 켰는데도 이게 안 돼가지고 업로드하기가 힘들어가지고 큰 용량을 제가 업로드 할 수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매일매일 제가 이게 영상 업데이트를 할 수가 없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을 좀 짧게 해서 업로드를 하겠습니다. 그래갖고 앞으로도 조금 당분간 여기 머무는 동안에는 좀 짧게 업로드, 그냥 간단하게 그날 있었던 그런 거를 말을 하도록 할게요. 지금 어, 지금은 이제 친구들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 내일 이제 한 두 시 반 경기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좀 컨디션 조절하고 아마 호텔에 조금 무, 호텔에 계속 있을 것 같아요. 만약에 조금 여유가 되면 그 호텔 안에 그냥 트레드밀이나 간단히 운동을 하러 갈 생각이고, 웬만하면은 저는 그냥 방 안에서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거의 시간이 여덟 시 다 돼가거든요. 그래서 그냥 쉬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. 네, 그렇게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은 매일매일 올릴 겁니다. 지금 근데 뭐 내가 영상을 찍을 수 있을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한, 또 최선을 다할게요. 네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계속 그 보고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드립니다.